안녕하세요, 웅순입니다. 예상한 대로 베트남에서 새로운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몇 가지 뉴스를 간략히 정리합니다. 금일 열린 제삼 차 윤리위원회 회의에서 나노코박스 백신이 보호 효능 오십이 퍼센트에 도달하여 더블유에이치오와 에프디에이의 판매 허가 기준을 충족했다고 결론지었다. 연구팀은 이상과 삼상을 통해 백신의 중증질환 방어율을 구십이 퍼센트로 평가했다. 사망으로부터 보호하는 효력은 백 퍼센트이다. 연구팀은 백신의 보호 효과를 보고하고 협의회의 승인을 받았다. 이번 주말에 보건부 과학기술 및 훈련부에 전체 보고서를 보낼 것이라고 말했다. 일정에 따라 윤리위원회는 보건부에 서면 요청서를 보내고 다음 주에는 원료의약품 허가 자문위원회가 만나 나노코박스 백신 승인을 검토할 예정이다. 어제 말씀드린 웅순 블로그 포스팅 내용입니다. 소시에테 제너럴에 대해 언급하였고 노터스 인수를 마지막으로 HBS 구성이 완료된 것이라 하였습니다. 최근 큰 하락으로 가장 짓눌렸던 넥사는 예상대로 가장 높게 튀었습니다. 더불어 엘생 일천억 비더블유 공시와 함께 주가를 더 끌어올려야 하는 이유도 생겼습니다. 이것들이 의미하는 바를 빠르게 간파해야 합니다. 그동안 지연을 일삼던 베트남 보건부가 거짓말처럼 HBS 라인이 완성되자마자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감감무소식이던 이뮤노믹은 뜬금없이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를 목표로 코스닥에 상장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러한 뉴스들은 엘비 내부 정보입니다. 엘비에서 작정하고 내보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들입니다. 주식은 심리전입니다. 해당 기업이 주가를 올릴 생각이 없었을 때에는 핀포인트나 농업경제와 같은 소수 언론에서 누구나 찾아보면 알 수 있는 뉴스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내부 정보가 공개되는 지금 주요 보도사는 한경, 머니투데이, 비즈니스포스트, 서울경제, 프레스나인 등입니다. 엘비가 내부 정보를 공개할 때 주요하게 사용했던 언론사입니다. 넥사 엘비 관련 뉴스를 분석하다 보면 기업이 의도하는 바를 눈치채게 됩니다. 차트만 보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재료의 크기를 가늠하고 공시의 방향에 대해 읽을 줄 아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큰 조정을 겪은 후 분위기가 전환되고 있는 현재의 상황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와 에프디에이의 기준을 충족하였고 다음 주 베트남 자문위 검토 예정이니 이미 엘비 측에서 호재 터뜨릴 시기를 조율하고 나노젠과 협의를 마쳤을 것으로 판단됩니다.